안녕하세요, 지온입니다. 오늘은 헤어 보색작업 노란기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남겨볼 건데요. 탈색을 많이 해도 노란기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샴푸 염색으로 노란기를 없앨 수 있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탈색을 3번 정도 했는데도 노란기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노란기 잡는 법, 누구나 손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샴푸 염색을 해서 노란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 염색 제조를 해볼 건데요. 하는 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샴푸 1, 물 1, 염색약 1, 산화제 1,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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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염색약은 웰라 거를 가져왔는데요. 네, 웰라 염색약이 샴푸 염색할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펄, 약간 연보라 같은 핑크펄 가져왔고요. 10-68입니다. 이건 10-11 애쉬 그레이를 가져왔어요. 왜 보라색을 넣냐면은 보라색이 노란기를 잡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보라색 염색약을 넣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단 애쉬 그레이를 한 남자 머리니까 한 반보다 조금 안 되게 일단 넣어볼게요. 구멍을 뻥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한 반 정도 넣고요. 핑크펄 염색약도 한 3분의 1 정도? 보다 조금 더 넣어도 되고요. 네, 산화제도 염색약만큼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샴푸도 똑같은 양으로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샴푸도 1대 1대 1로 지금 해놨고요. 마지막 물만 들어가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제조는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shake shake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 안 섞여요, 생각보다. 그래서 여러 번 섞어주셔야 돼요. 네, 샴푸하듯이 발라주면 되는데요. 셀프기 때문에 제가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너무 머릿결이 상할 수 있으니까 너무 빡빡 하시면 안 되고 골고루 묻혀주시고 결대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샴푸하듯이 바르면 됩니다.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있으면 되고요. 저는 오늘 연하게 색보정만 할 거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 있다가 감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노란기 잡는 법, 샴푸 염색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남겨봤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